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축 아파트 리모델링 기대주 탑 투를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재건축이 어려워진 환경 속에서 리모델링이 가진 미래 가치를 함께 살펴보시죠.
첫 번째 기대주는 서울 서초구 반포동의 아크로리버파크입니다. 이 단지는 전용 팔십사 점 구오 제곱미터 기준으로 최근 거래가 삼십팔억 원에서 삼십구억 구천만 원에 이르는 등 강남권 구축 아파트 중에서 높은 가치가 입증되고 있죠. 재건축이 쉽지 않은 상황에서 리모델링은 골조만 남기고 내부와 외부를 모두 바꾸는 수평 증축 방식으로 신축 아파트 못지않은 강력한 변신이 가능합니다. 리모델링은 재건축보다 규제가 적고 사업 속도가 빠르다는 점이 큰 장점인데, 아크로리버파크처럼 가치가 이미 높은 구축 단지에선 투자 효과가 더욱 기대됩니다.
다음은 경기 성남시에 위치한 수정더샵 아파트입니다. 이 지역은 경기도에서 공급되는 정비사업 물량이 많아 앞으로 재개발 재건축 완료 시 신축 아파트 수가 오만 가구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곳입니다. 특히 성남 수정더샵은 브랜드 파워가 강한 포스코이엔씨의 더샵으로 리모델링을 통해 기존 골조는 유지하면서 새 아파트급으로 변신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리모델링이 재건축보다 상대적으로 사업 착수와 완료까지 기간이 짧아 투자 수익률을 빠르게 실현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단계별 정비 사업이 진행 중인 성남 지역에서 이 같은 리모델링 사업은 투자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리모델링 사업은 특히 규제가 까다로운 재건축에 비해 유연성이 매우 뛰어납니다. 골조만 남기고 내부 구조를 바꾸는 수평 증축 방식은 신축 아파트에 버금가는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 사업 속도가 빠른 만큼 투자 회수 기간도 짧아 미래 가치가 크죠. 구축 아파트가 많은 서울 서초와 경기 성남 같은 곳에서 리모델링은 새로운 부동산 투자 트렌드로 급부상 중입니다. 법적, 경제적 규제 완화와 함께 리모델링 기대주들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가치 상승이 예상됩니다.